아니,
이거 무슨 춤이죠?
좀 사기도 칠 수 있어요.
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안 그러면 안 끝날 것 같아서. 자, 그래서 우리 엠디님 나와주세요.
나오십니다.
Yes, I be a woman. Yes, I be a woman.
Yes, I'm baby. 예. 아니, 보시면은 제가 처음에 바지를 말을
어, 네.
잠시만요. 우리 되게 연습 많이 하셨거든요.
아, 연습 많이 하셨어요?
어, 연습 많이 하셨기 때문에 자, 인사 먼저 걸게요.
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네.
또 연습한 순서대로 가야지 제가 당황하지 않기 때문에.
아, 네네, 알겠습니다.
네, 저는 이제 서울쇼룸에서 이제 홀리 넘버 세븐을 담당하고 있는 엠디 조용원입니다.
자, 그러면은 우리 조용원님 다음 멘트 뭐 준비하셨나요?
그리고 저 이제 신체 이제 또 스펙도 말씀해드려야 하잖아요.
네. 네.
아,
지극히 평범한 이제
네.
네.
백팔십 센티미터에 한 팔십삼 킬로그램 정도 되고,
네.
어.
저는 이제 허리가 또 좀 굵은 편이에요.
네.
음.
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평소에 이렇게 좀 오버사이즈로 옷을 좀 즐겨 입습니다.
오.
사이즈로 옷을 좀 즐겨 입습니다.
어떻게 마이크 좀 드리고 갈까요? 멘트 어떻게?
어, 네.
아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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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오. 아니, 제가 라이브 할 때 이렇게 안 도와주셨거든요. 자, 오늘 대결에 이렇게 큰 여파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.
아, 네. 욕심이 있으시네. <laughs> 어, 아, 이런 느낌으로. 괜찮다, 괜찮다.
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머리가 좀 이제 큰 편이에요.
음.
이제 저 이제 군대에 가면 이제 그 군모를 쓰는데 저 이제 한 육십이 호 정도로 되게 부족함 없이, 되게 부족함 없이 되게 잘, <laughs> 잘 되게 편하게 되게 착용됩니다.
네. 어. Yes, I'm 와, 이거 나 지겠다. 이거는 진짜 제가, 아.
무슨 춤이지? 아니, 그동안 멘트 하고 싶으셔가지고 어떻게 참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일단 마이크를 좀 뺏을게요, 여러분들.
아. 아.
진짜 너무 우리 너무 멋있다.
약간 좀 댄서들 같지 않나요?
진짜 여러분들 저희 약간 춤 잘 추는 사람들 같지 않아요? 약간 춤출 때 약간 이런 느낌 뭔지 아시잖아요. 이거 무슨 춤이죠? 춤출 때 약간 이런 느낌 뭔지 아시잖아요.
그냥 이렇게 뽀글뽀 뽀슬뽀슬하게.
어? 넥라인 이렇게 딱 감싸주는 게 또, 네.
네, 맞아요. 그냥 이렇게 목을, 그리고 좀 사기도 칠 수 있어요.
얼굴이 좀 작아 보이게. <laughs>
<laughs> V라인처럼 살짝 이렇게 어, 턱을 넣는 거예요.
맞아요.
<laughs> 정리가 되지 않은 살들을 얘가 정리해주는.
맞아요. 구만 오천 원대 가격을 오늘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.
미쳤어요, 그냥 가격.
이만, 네.
솔직히 치킨보다 싸요.
그니까. <laughs> 요즘 치킨 한 마리 한 이만 칠천 원 하잖아.
이만, 이만, 진짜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대 정도 나오는데, 저 같으면 치킨 한 마리 먹을 바에는 이거 사고, 오늘
진짜. 오. 모델이니까 또. 나였으면 치킨도 먹는다. 도? 어, 치킨.
돈은 저다.
자, 눈사람이 두 명이 됐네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지금 개인적으로 <laughs> 어?
전가요? 저예요? 저요.
예쁘다. 예쁘다. 자, 지금 <laughs> 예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안 그러면 안 끝날 것 같아서. 가장 중요한 거는 따뜻한 거는 기본.
어, 맞아요.
따뜻해 보여야 돼요.
어, 맞아. 따뜻해 보여야 돼요.
보여야 돼요. 그게 겨울 패션의 진짜 핵심이라는 거.
추워 보이면 안 돼요, 전혀.
추워 보이면 절대 안 된다는 거 좀 말씀을 드리면서, 자, 이렇게 나가면 우리 추워 보이겠어요?
네, 실패한 것 같아요. 너무, 너무 따뜻해 보이죠?
우리 이거 진짜 북극 가서도 살 수 있어요, 여러분들.
설령 춥더라도 보이는 사람이 안 추워 보이면 되는 거거든요.
맞아요. 맞아요, 여러분들. 그게 중요하다는 거.